...자리 있잖아요 네, 이렇게 흩어져서 한번딱 찍고 끝낼게요 자, 요거 좀 치우고 자, 갑니다 어우 뮤지컬 후크에 딱 빙의가 됐네요 왼쪽 바라보시면서 왼쪽 하나 둘셋 여러분, 찍은 사진은 널리 널리 퍼뜨려주시기 바랍니다 후크가 앞으로 잘될수 있도록 그레이공이잘될수 있도록 예스 이스타가 잘될수 있도록 자, 가운데 하나 아 오, 오른쪽? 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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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른쪽 오른쪽 예 우현 배 미리 얘기 해어 네. 좋아요 네. 오른쪽 하나 둘셋자 가운데 쪽 보시고 네. 가운데 가운데 어떤 포지죠 가운데 쪽예 네. <laughs> <laughs> 갑니다 가운데 쪽 느낌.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2층 쪽 보시면서 후쿠의 대박. 오늘 이후로 전해 전석 매진된 느낌으로 2층 쪽 보시면서 갑니다. 하나, 둘, 셋. 와! <laughs> 와. 야, 야. 야. 자, 그리고 아까 원했었던 각자 위치로 좀 흩어져서 마지막 한장 찍고 딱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공맨트, 공맨트. 공맨트도 좋아하는. 어떤 거요? 아, 난 몰라. 아, 다 원하지 않았어요. 상의 백만 원했는데 어, 좀 흩어져서 아, 우리, 찍는 중. 아, 아, 첫 번째부터 마지막까지. 그게 뭐야? 아. 그게 <laughs> 뭐지? <laughs> 아 그럼 아 이게 좀 아니요 지금 상의할 <laughs> 시간 없고요. 예, 뭐, <laughs> 멋있게만 찍으시면습니다 멋있게만. 아, 뭐 이렇게 흩어져서. 국민 네. 형이 제일 좋아하시는. 네. <laughs> 네. 딱 어디가 있냐? 난 무슨? <laughs> 자, 자 <찌>, 아이씨야자 <laughs> 찍겠습니다. 원하시는 곳을 초점 맞추시고 갑니다. 뮤지컬 후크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자세분 거기서 마무리 포즈 취해주세요. 저 마무리 멘트 할게요. 자 오늘 그레이공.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였는데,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뮤지컬 후크 이제 3주 됐습니다. 11월 중순 이후까지 하니까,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움 주신 우리 제작사, 그리고 아트원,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너무 감사하고, 찾아주신 관객님도 감사합니다. S24와 헤아론 공연생활 계속 꾸준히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심히 돌아가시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배우분들, 퇴장은 이미도 없는지 모르겠는데, 알아서 퇴장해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असां इहो सीट्स ठाहे